처남댁, 바쁘실 텐데 잠깐 시간 괜찮으신가요?
어머, 서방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연락하는 건 처음 아닌가요? 저야 뭐 시간은 괜찮은데 무슨 일 있으세요?
혹시 다음 주에 여행 가시죠?
저요?
네, 저희 와이프하고 1박 2일 여행 가신다는 그거요. 그거 꼭 가셔야 되나요?
에? 제가 아가씨랑 1박 2일로 여행을 간다고요? 누가 그러는데요? 아가씨가 그래요? 이상하네. 전 아직 들은 게 없거든요.
저 다 알고 있습니다.
뭘요?
처남댁이 만나는 거요.
제가 누굴 만나는데요?
다 안다니까요. 저한테까지 숨기실 거 없으니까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 단지 저는 그 일에 저희 와이프가 자꾸 끌려가는 거 그게 좀 그렇거든요.
저기 죄송한데요. 제가 잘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하, 이게 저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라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계속 모른 척 하시니까 그냥 말씀드릴게요. 계속 이런저런 핑계로 저희 와이프 불러내시는 거 이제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여행권은 정말 아니잖아요. 가족이니까 비밀 지켜주는 거 저도 이해해서 여태까진 가만히 있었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여야지 갈수록 정도가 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좀 더 정확하게 말씀해 주실래요? 누가 저랑 아가씨랑 어디 여행 간대요?
저 이미 다 안다니까요.
그러니까 뭘요? 얘기를 해주셔야 알죠.
아니, 처남댁이 상간남과의 만남을 위해 우리 와이프를 바람막이로 쓰고 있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바람이요? 제가요?
저도 처음엔 참았습니다. 밤에 상담하겠다고 제 와이프 불러내는 거 이해했다고요. 처남댁도 오죽하면 저럴까. 우리 와이프도 말리느라 힘들겠지. 우리 와이프가 저렇게 오빠 이혼을 막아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내가 깽판 치면 안 되는 거니까 이해하고 참았다 이겁니다. 근데 도대체가 얼마나 남자의 눈이 돌아갔으면 이럴 수가 있냐고요. 가족들 보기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전 이러다가 우리 와이프도 처남댁 따라서 바람 피울지 걱정된다고요.
잠깐만요. 아니 저는 당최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아가씨를 상담을 핑계로 밤에 계속 불러냈다고요? 그리고 무슨 남자 문제요? 제가 바람났대요?
다 안다니까요. 솔직히 한 다리 건너 두치라고 처남댁이 바람 피우는 거 알면서도 제가 나설 일은 아니라 생각해서 여태껏 그냥 모른 채 하고 있었는데 이건 정도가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상간남이랑 여행을 가는데 제 와이프를 바람막이용으로 쓸 수가 있어요? 얼마나 남자한테 눈이 뒤집혔으면 시댁 식구인 우리 와이프를 이용하시냐 이 말입니다.
저기요 서방님. 보니까 지금 퍼즐이 막 엉켜있는 상태 같은데 차근차근 하나씩 좀 말씀해 주실래요? 일단 대강 들어보니 제가 상간남하고 여행 가는 걸 비밀로 하기 위해 아가씨랑 여행 가는 걸로 위장하려고 아가씨랑 여행을 가기로 했다. 뭐 이런 말씀 같은데 맞아요?
그쵸? 아, 솔직히 저야 처가댁이 상간남이랑 여행을 가든 처남하고 이혼을 하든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물론 가족이니까 저러면 안 되는데 하는 안타까움은 있지만 제 와이프까지 끼게 하는 건 선 넘은 거죠. 제 와이프는 바람 피우는 올케라도 오빠랑 계속 살았으면 하는 바람 때문에 중간에서 무척이나 노력을 하는데 그 노력을 몰라주는 것도 모자라 바람막이용으로 이용하려 하니 제가 열이 안 받겠냐고요. 그동안은 제가 끼어들 일이 아니라 생각해서 입 다물고 있었는데 이젠 아닙니다. 좋은 말로 할 때 상간남하고 끝내던지 아니면 다 밝히고 그냥 이혼을 해요.
아니, 지금 오해를 하셔도 엄청 크게 하고 계신데요?
오해는 무슨? 됐고요. 저한테 변명할 생각 마십시오. 빨리 정리를 하든 이혼을 하든 하시란 말입니다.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제가 나서서 다 까발릴 거니까요.
아니, 서방님, 좀 있어 보시라고요. 지금 그 얘기가 저 얘기하는 거 확실해요? 제가 불러서 아가씨가 계속 밤에 나왔고 제가 상간남하고 여행 가려고 아가씨를 바람막이로 이용한 게 제 얘기가 확실하냐고요?
아, 그렇다니까요.
그럼 언제요? 언제부터 제가 밤에 불러냈죠? 그리고 무슨 상담 때문에 불렀다고 하던가요? 부른 횟수는 몇 번이고요?
대충 한 3달쯤 됐고 처남댁이 갑자기 저희 집 앞으로 왔다고 해서 급하게 나갔던 게 처음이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대체 뭔 일이길래 이 야밤에 집까지 찾아왔나 해서 와이프한테 물어봤더니 처남댁의 개인적인 일이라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 그러다 처남댁이 불러내는 빈도가 점점 잦아지더니 이젠 애도 내팽개치고 나가니까 더는 안 되겠어서 아예 날 잡고 물어봤거든요. 그러더니 그제야 와이프가 처남댁이 남자가 생겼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아가씨가 그래요? 제가 남자가 생겼다고? 아니, 근데 왜 하필 밤에만 불러냈대요?
저도 그게 좀 이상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처남댁이 상간남이 생겨서 조심스러워가지고 밤에 만나자고 하는 것 같다고 자기도 잘 모르겠다고 하던데요.
아, 일단 이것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죠, 서방님. 저 남자 없네요.
없다고요?
네, 만나는 남자 없다고요. 그리고 만약 남자가 있다 쳐도 그걸 왜 아가씨한테 상담해요? 막말로 상간남이 생겼으면 제일 숨겨야 할 사람들은 시댁 식구들 아닌가요?
그렇긴 한데 처남댁이 오죽 힘들었으면 제 와이프한테 고민 상담을 했을까 싶었죠.
그니까 상식적으로도 그건 말이 안 된다니까요. 그리고 그런 고민은 털어놔봤자 저만 손해라고요. 아무리 친한 친구나 가족한테 털어놔도 저한테 약점이 되는 거니까요. 아니, 애초에 상간남 만나는 걸 시댁 식구들이 알아서 좋을 게 뭐 있다고 아가씨한테 고민 상담을 하죠? 제가 뭐 아가씨랑 친한 것도 아니고 객관적으로도 아가씨는 입이 무거운 사람이 아닌데.
그건 맞지만.
그럼 이제 제 입장이 이해되세요? 전 아가씨를 끌어들여서 상간남이랑 여행 갈 명목이 없다고요. 애초에 상간남도 없지만 세상 어떤 정신 나간 여자가 상간남이랑 여행 가는데 시누이를 바람막이로 써요?
근데 와이프 말로는 자기가 열심히 설득해서 처남댁이 그 남자랑 헤어지기로 했는데 둘 다 그냥은 못 헤어지겠다며 이별여행을 가기로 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혹시나 이별여행 갔다가 다시 또 둘이 불 붙을까봐 감시할 겸 처남댁한테 불똥 튀게 되면 막아줄 겸 바람막이도 해줄 겸 처남댁이 같이 가자고 부탁한 겸 해서 간다고 했고요.
와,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근데 처남댁 부탁으로 여행까지 따라가겠다니까 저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가지 말라고 했더니 자기는 오빠 가정을 지키기 위해 부탁을 안 받았어도 따라가려 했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같이 가달라고 부탁한 것도 있고 저를 감시할 겸 지킬 겸 뭐 이런저런 이유로 가려고 했다 이거예요?
그런 거죠. 근데 아시잖아요. 바람 피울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바람 피우는 거. 그래서 가봐야 의미 없으니 저는 가지 말라고 한 거고요. 근데 무조건 가겠다고 하도 억지를 부리니 도저히 안 되겠어서 연락드린 겁니다. 이게 무슨 콩가루 집안이에요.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바람 따위 핀 적 없고요. 남편 말고는 휴대폰에 남사친이란 사람도 없네요. 그리고 밤에 아가씨 불러낸 적도 여태까지 한 번도 없었고요.
네? 지금 하신 말씀 정말이세요?
일단 저는 아가씨랑 친하거나 편한 관계가 아니라서 특히나 밤에 불러낼 일 따위 절대 없고요. 제가 불러낸 게 최근 3달이라고 하셨죠? 이건 저희 남편한테 확인하셔도 됩니다. 전 3달은커녕 밤에 외출 자체를 아예 안 하고 편의점 정도는 잠깐 간 적이 있는데 밤에는 항상 남편하고 같이 갔거든요. 삼자 대면 하셔도 되고요.
아니, 진짜예요?
그렇다니까요. 그리고 여행이 언제라고 했죠?
이번 주 주말이요.
저희는 이번 주 주말에 친정 가기로 했어요. 당연히 남편이랑 애들하고 같이요. 왜냐면 이번 주 주말이 저희 아빠 생신이거든요.
아니 이게 무슨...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짐작 가는 게 좀 있는데 시간 괜찮으시면 저희 집에 잠깐 오실래요? 저희 남편 있는 데서 같이 대화하면 제 말도 더 믿으실 수 있을 테고 대책도 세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알겠습니다.
아가씨, 지금 어디예요?
엥? 언니가 저한테 웬일로 연락을?
제가 지금 아가씨 있는 데로 가야 되니까요.
제가 있는 대로요? 왜요?
저랑 여행 가신다면서요. 근데 여행지가 어딘지 얘기를 안 해주시면 제가 어떻게 가요?
네?
서방님이 그러시던데요? 아가씨 저랑 여행 간다고요. 그것도 일행이 어떻게 된다더라? 저랑 아가씨랑 제 상간남이었나? 제 이별 여행이라고 하던데 그럼 주인공이 빠져서는 안 되잖아요. 안 그래요?
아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죠?
어머머, 그럼 아니에요? 저한테 서방님이 그러셨는데? 제가 상간남하고 이별 여행 가니까 아가씨도 가야 된다고.
아, 그게요.
이해해요. 급해서 그러셨죠?
네?
급한 마음에 제 이름 파신 거잖아요. 아마 남자가 있는 건 제가 아니라 아가씨일 텐데 말이죠. 근데 어설프게 친구 핑계대고 상간남이랑 여행 갔다간 들킬 수도 있으니 평소에 서방님하고 연락도 안 하고 어려운 사이인 제 핑계 대신 거잖아요. 맞죠?
눈치채셨어요?
그럼요. 여자들 눈치가 어디 가나요?
그럼 혹시 저희 남편이 알고 있나요? 아직 말씀 안 하셨죠?
뭘요? 아가씨가 상간남이랑 여행을 가야 되는데 걸릴 수도 있으니까 제 핑계를 댔을 거란 거요?
그쵸? 제가 정말 미안해요, 언니. 미리 말했어야 했는데 이게 이별 여행이거든요. 그래서 이 여행만 끝나면 앞으로 언니 핑계대는 일도 절대 없을 거예요. 그니까 이번만 좀 모른 척 해주세요, 언니. 그럼 혹시나 나중에 언니가 바람 피워도 제가 다 커버 쳐줄게요. 네?
어머, 정말요?
그럼요. 여자끼리 서로 도와야죠. 다른 사이도 아니고 우리 같은 시노올케가 설마 이런 걸 짜맞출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하겠어요. 그니까 언니도 혹시 모르니 보험 든다 생각하고 서로 상부상조 하자고요.
근데 이걸 어쩌죠? 전 평생 바람필 계획이 없는데.
물론 지금은 그럴 계획이 당연히 없겠지만 어디 사람 인생이란 게 계획대로만 흘러가나요? 사랑은 갑자기 나도 모르게 찾아온다니까요.
아가씨는 그랬나 보죠? 그럼 이번에 가는 여행이 진짜 이별 여행인 건 맞아요?
솔직히 그럴 생각으로 가는 거긴 했는데 또 막상 만나니까 마음이 그렇지가 않네요. 마음이란 건 제 뜻대로 안 되나 봐요. 암튼 크니까 일단 이건 비밀로 해주시고 혹시나 나중을 생각해서 저 한 번만 도와줘요, 언니.
근데요, 제가 비밀을 지킨다고 그게 될까요?
그게 무슨 소리죠?
아침부터 서방님이랑 아가씨 오빠가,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아가씨 미행했거든요. 그래서 방금 두 사람한테 연락 왔는데 이제 증거 다 잡았으니까 현장 덮칠 거래요.
뭐라고요?
그래서 미리 연락드렸어요. 혹시 너무 민망한 장면이면 아가씨 오빠이자 우리 남편이 눈 버릴까 봐요. 셋 세면 들어간다니까 뭐라 또 가리고 있어요. 하나, 둘,
아니 지금 이 언니가 뭐라고 하는 거야?
셋!
끼야!